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 말이 많아서 나레이션 대신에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이 캐논 카메라가 음질이 별로 안 좋아서 어떻게 될까, 어떻게 잘 나올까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일단 오늘 그려볼 거는 바로 요 책갈피입니다. 그럼 동영상 즐겁게 봐주세요. 지금 고동색과 남색을 섞어서 회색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칠을 하고 있고요. 윗부분은 흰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색으로 색칠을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색칠하실 때는 어, 일단 초벌 느낌으로 너무 디테일하게 하지 마시고 대충 느낌만 주시고요. 수채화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밝은 부분부터 색칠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수채화 물도 더 오래 쓸 수 있고요. 빨리 탁해지지 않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느낌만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물감은 어떤 거 사용하고 있냐면 요거 미젤로 골드미션 한 두세 가지 색을 더 사서 끼워 넣었거든요. 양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오늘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좀 한 방에 팍 진하게 하고 싶어서 오늘은 요걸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대충 느낌만 해주시고요. 이제 고동색을 많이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왼쪽 면은 약간 피코크 그린 계열로 하고 오른쪽은 고동색 계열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고동색을 이렇게 진하게 풀어주신 다음에요. 색칠을 해볼게요. 붓은 그냥 잡히는 거 했는데 어, 에이엔비 일일일 알 팔 호 붓입니다. 이거 화방넷에서 샀던 것 같아요. 가성비 좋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했는데 뭐 쓰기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써볼게요. 일단 저는 팍 한번 발라주거든요. 깨작깨작 거리는 거는 나중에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깨작깨작 거리시면 끝까지 <laughs> 이 깨작깨작거림이 중독성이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팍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지금 어, 귤색을 약간 섞었습니다. 그래서 밑에를 칠하고 있고요. 다시 쓰던 고동색을 자연스럽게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한 번 더 묻혀서 그라데이션 되게끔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칠해주셔야지 그라데이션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고 살짝 삐져나온 갈라진 털은 이렇게 붓고 세워서 그려줄게요.
보라색을 살짝 섞어볼까? 보라색을 즉흥적으로 섞어가지고 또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되게 해주고요. 여기만 있으면 또 어색하니까 여기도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고동색을 섞고요. 여기 좀 밝다가 흰색이다가 브라운이다가 밑에 이 부분에서 다시 흰색 되게 할 거거든요. 끝부분은 엄청 얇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붓을 세워서 아주 아주 세밀하게 스치듯이 그려주고요. 여기를 제가 제일 진한 부분으로 삼을 거예요. 밑으로 갈수록 약간 풀어지면서 보라색 살짝 또 톡톡톡 얹어주고요. 이 중심 부분이 진한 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줄 겁니다. 물감은 한 단계 마르면서 더 밝아지는 거 아시죠? 이렇게 또 해주고 여기 밑에서부터는 이제 디테일하게 약간 깨작깨작 <laughs> 거리면서 해줄 거거든요. 항상 나레이션으로 했었는데 이렇게 올리면은 왠지 더 제가 설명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서 올려볼 건데요. 어떤 게 더 좋은지 피드백 남겨주세요. 보기 편하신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왠지 의견이 반반일 것 같긴 하지만 항상 그런 거 의견 물어보면은 반반이더라고요, 의견이. 어쨌든 올려주세요. 다시 오렌지색을 좀 섞었어요. 이렇게 또 갑자기 또 오렌지 나오면은 생뚱맞을 수 있으니까 브라운 색깔 살짝 더 해주고요. 이제 회색이 등장할 시간이에요. 회색은 고동색에 남색 타서 물 많이 해주면은 되거든요. 붓꽃을 사용해서 이렇게 밑에 좀 너무 다 브라운이라 청색을 좀 섞어줬어요, 지금. 나레이션 하면은 제가 이 동영상을 배속으로 돌려가지고 하기 때문에 항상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하더라고요. 뭔가 더 설명을 추가하고 싶은데 <laughs> 나는 할 말이 많은데 그걸 못하니까. 근데 음질은 좋은데 다음에는 그걸로 한번 동시 녹음, 녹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은 초벌이 끝났고요. 이제 왼쪽을 해볼 건데요. 왼쪽은 약간 청록색 느낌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비리디안 색깔을 사용해서 해볼 거예요. 비리디안에 지금 약간 밝은 파랑을 섞으면 좋을 것 같은데 비리디안에 보여드릴게요. 비리디안에 다 꺼멓게 보이죠? 이게 물감이 엄청 진해가지고 다 꺼멓게 보여요. 이 색으로 여기 부분을 이제 칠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얘가 마르기 전에 노란색을 좀 섞어서 노란색을 좀 섞어서 안쪽에다가 칠해줄게요. 그러면 뭔가 빛이 반사되는 듯한 청록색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는 지금 살짝 남겨줄게요. 심지가 있어야지 깃털처럼 보이거든요. 이렇게 밑에는 또 지금 고동색을 좀 섞어줬어요. 그리고 끝부분은 진하게 우리 갈 거거든요. 네, 다시 청록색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중심 부분은 좀 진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고동색 아까 쓰던 거를 좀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말려놓고 나머지 부분을 해줄 건데요. 어, 거의 블랙에 가까운 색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레드 브라운 색깔에 남색을 좀 섞어줄게요. 그 다음에 역시나 너무 동떨어지면 안 되니까 비리디안 색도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위에부터 색칠을 해줄게요. 물을 좀, 아이고, 물을 좀 쫙 빼서 진하게 할 때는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약간 묘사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묘사할 때는 또 물이 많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반쯤 말랐을 때 해주시면은 은은하게 섞여요. 그냥 확 섞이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섞이기 때문에 가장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얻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또 해주고요. 여기 중심도 지금 살짝 강조를 해줄게요. 쭉 이렇게 따지 마시고 군데군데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끝부분 또 이렇게 질감 살려주면서 해줄게요. 이렇게 또 스케치해둔 대로 여기도 역시나 끝부분 진하게. 요 사이에 텀이 있잖아요. 그게 모두 다 일정하지 않게 서로 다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연물이기 때문에 똑같이 똑같이 간격을 해주시면 부자연스럽거든요. 이럴 때는 좀 의식적으로라도 다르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딱반딱한 부분은 많이 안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진짜 필요한 부분에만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이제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손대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회색 위에 만들어 놓은 회색에다가 보라색 좀 섞어서, 보라색에 황토색 섞어도 회색이 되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회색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나중에 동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흐린 회색 만들어서 물 쫙 뺀 다음에 한 번 더 묘사 들어갈게요. 보라색과 남색 조금 더 섞어서, 그리고 우리 아까 남겨놨던 중심 부분도 슬쩍슬쩍 대충대충 칠해줄게요. 고동색, 고동색을 좀 타서 잘 닦아준 다음에 여기 조금 더 묘사를 해줄게요. 이 털 방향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굳이 이렇게 하이라이트 있을 필요 없으니까 덮어버릴게요.
밑에 부분은 조금 더 진해야 되니까 남색을 좀 섞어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결무늬 표현해주고요. 색은 의식적으로라도 자주자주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한 색으로 하면은 재미없거든요. 이렇게 남색을 조금 더 섞어서 묘사를 해줄게요. 이 정도 하고 다시 밑에는 어, 남색을 조금 더 많이 해가지고 회색 비스무리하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부터 남색을 좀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남색이 그대로 거의 남색 원색 그대로 어, 올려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여기도 역시나 얇고 뽀송뽀송한 깃털을 묘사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갈색을 조금 더 섞어서 여기 털 부분 이제 표현해줄게요. 역시나 붓 세워서 자세히 안 해주셔도 돼요. 대충 느낌만 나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주 아주 흐린 또 회색으로 뭔가 있다는 느낌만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만 조금 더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비리디안 색의 남색을 타서 진하게 만드신 다음에 이 부분 묘사를 조금 더 해볼게요. 이 색감을 죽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슬쩍슬쩍만 해주겠습니다. 느낌만 나오도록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덮어버리는 데도 있고 그리고 한번 대충 씻어서 이렇게 슬쩍슬쩍 또 올려줄게요. 여기다가 또 고동색 좀 섞어가지고 슬쩍슬쩍 올려버릴게요. 화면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